자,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BTOB의 서은광 실버라이트고요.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Welcome to Silverlight World. Okay, come on. 자, if I Final Fantasy 40, 14, 40, 잠깐 11, 12, 11, 12, 13, 13이죠. 그럼 14. 아, 지금 접속하신 분들 그게 무슨 게임이에요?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하시는데요, 지금. 저는 판타. 자, let's go!
코카콜라 가겠습니다. 코카콜라. 자, 아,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모그리.
미코테다, 미코테!
추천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자, 라라. 자, 지금 라라펠 나왔고요. 난 아우라? 와, 아우라 멋있는데? 어이, 아우라가 멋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좀 고양이상이거든요? 멜로디가 귀염귀염하기 때문에. 근데 저도 약간 이런 아기자기한 캐릭터 진짜 좋아해요. 아니, 캐릭터 만드는 것도 재밌네. 뭐야 이거! 키, 피부색, 머리 모양, 머리색, 얼굴 유형, 얼굴 모양, 눈, 눈동자 크기, 눈동자색, 눈썹, 코 모양, 입 모양, 입술색, 귀 모양, 귀 크기, 수염 비중 등 문신, 문신색, 얼굴 치장, 얼굴 치장색, 목소리 유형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귀여운데? <laughs> 페니엘? 야, 요거, 아, 이게 프니엘이네. 이건 저 고등학교 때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이런 머리였거든요. 키도 중1 때 148이었거든요. 키도 작고, 이거 나 중학교 때 생각나는데? <laughs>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귀공자 갖고 좋은데? 작은 게 약간 300 안, 400 아닌가요? 귀여우니까 눈썹도 귀여워야 될 것 같아. 저가 생각나네요. 제가 눈썹이 옛날에 한번 이 탈색을 잘못해가지고 다 타서 반이 없어요. 네, 진짜 반이 없어가지고 요거로 제 분신처럼 하겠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들, 자, 여러분 콘서트 한번! 자, 콘서트 여러분들 콘서트 현장에 오신 걸 하면 This is Silverlight! <laughs> 자, 여러분들 다 같이 부를게요. 우리 끝내 세상 끝에 떨어진 표현이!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우리 <laughs> 표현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또 노래 한번 듣고 마무리할게. 노래 들으면서 네. 우리 가는 길 범람에 삼켜 비에 젖은 천사들로 가득해 빛에 덮인 세상 끝 이제 일어나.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안녕. 사랑해요. This is